아빠, 트레이닝 게임 하자. 우리 트레이닝 게임 많이 하잖아. 하면 이기는 사람도 있고 지는 사람도 있잖아. 이기는 사람은 이길 때 기분 좋은데 우리 이기는 사람이 마지막에 정리하기로 했잖아. 그래서 이겨놓고 나중에 기분이 좀 거시기해지기도 하고 지는 사람은 져서 기분 별로 안 좋지만 정리 안 하니까 다시 기분 좋아지잖아. 우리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일이 많이 생기지. 아빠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줄게. 중국에 한 노인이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노인이 기르던 말이 도망을 간 거야. 그래서 사람들이 위로를 해줬지. 근데 노인이 이게 좋은 일이 될지 누가 압니까? 라고 했대. 얼마 뒤에 도망쳤던 말이 암말을 데리고 온 거야. 사람들은 아, 말씀하신 대로 좋은 일이 됐네요 하며 축하했지. 근데 노인은 또 이게 안 좋은 일이 될지 누가 압니까? 라고 또 했대. 며칠 뒤에 노인의 아들이 그 말을 타다가 떨어져서 다리가 부러졌다는 거야. 그러니 사람들이 다시 위로를 하니까 노인이 또 아, 역시 이게 좋은 일이 될지 또 누가 압니까? 라고 또 했대. 시간이 좀 지나서 그 나라에 전쟁이 난 거야. 그래서 남자들이 막 불려갔대. 근데 노인의 아들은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전쟁에 안 나가도 되게 됐지. 이 이야기가 그 유명한 한자성어 새옹지마 이야기야. 우리 아들들도 앞으로 여러 가지 살면서 일들이 많을 텐데 좋은 일이 생기기도 하고 안 좋은 일이 생기기도 하는데 이게 좋은 일이 안 좋은 일이 되기도 하고 안 좋은 일이 좋은 일이 되기도 하지. 그러니까 하나하나에 너무 좋아하거나 짜증내지 말고 우리 한 행복하게 살아보자고. 오늘 이야기 끝. 사랑해.